좌측의 자료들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워낙 좀 넓은데요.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크게 보겠습니다. 일단 대충 일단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나중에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쪽이 본체고요. 이쪽에 또 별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군데로 돼 있는데 먼저 이쪽으로 내려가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앞쪽에서 본 컷이에요. 자, 보시면 현재 여기 본체가 여기 있고요. 여기 황토방이 있고요. 넓은 잔디마당, 그리고 텃밭 등이 뒤쪽에도 아주 크게 갖춰져 있습니다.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다음 컷 이번엔 뒤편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뒤편에서 본 컷이에요. 자, 여기 비닐하우스 확인되실 거고요. 텃밭 본체 있고요. 요 천이 또 이렇게 쭉 끼고 내려갑니다. 자, 옆쪽에는요, 어, 공사 도로 잠시 어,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바로 옆쪽에 있는 곳입니다. 골프장 같은, 골프장 필드 같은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낚시가 가능한 에, 어, 양의장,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내려가 볼까요? 자, 조금 전 보셨던 필드, 네, 여기 있죠? 이쪽에 있는 여기는 어, 공간 앞쪽으로 이렇게 쭉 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또 어, 맑은 계곡물이 또 내려와요. 산물이. 자, 그리고 주변 산들을 또 이쁘게 돼 있고요. 자, 다음 컷 위에서 볼까요? 네, 위에서 보시면, 자, 여기도 여기 본체고요. 여기가 어, 찜질방, 핀란드식 찜질방이 있는 황토방이 여기 따, 따로 있습니다. 어, 여기 또 작은 야외 풀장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넓어요. 자, 갑니다. 요렇게 내려와서 요렇게 가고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렇게 와서 요렇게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요렇게 되고요. 다음 이쪽에서 요렇게, 네, 또 되고, 이쪽에서 요렇게. 어, 면적이 진짜 넓습니다. 자, 요렇게 돼 있는데요. 자, 제가 브리핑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니까 여러분들 시-, 어, 체크해 주세요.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특별한 위치에서 어, 오픈을 합니다. 자, 여기가요, 오늘 매물 어, 안쪽에 있는 조금은 특별한 곳, 흡사 골프장 같은 분위기에 에, 제가 상단 언덕 위에 있습니다. 나지막한 야산을 이렇게 개발을 해 놓으셨는데, 아, 정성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자, 아주 멋진 주변의 솔밭, 이쁜 소나무들이 쭉 배경을 또 해줍니다. 산책길도 있어요. 우리 매물 바로 여기 뒤에 보시면 우리 매물 주변으로 어, 산책하실 수 있는, 예, 말뚝이, 펜스, 그리고 로프로 해서 쭉 또 안전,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여기에 웅덩이가 하나 있는데요. 저기 연못입니다만 저기 아래쪽에, 아, 위쪽에서 산에 물이 사철 흐르는, 예, 여기 웅덩이가 있습니다. 여기도 괜찮아요. 아주 특별하게 다 만들어 놨습니다. 자, 쭉 내려가면서 한번 볼게요. 아, 왼쪽에는 또 침엽수들이 많습니다. 물론 소나무 포함해서 다양한 수종들의 나무들이, 수종의 나무들이 쭉 있습니다. 아, 소나무들이 아주 이쁘네요. 아, 여기 현장에 와 보셔야 돼요. 진짜 이거 제가 뭐 말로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진 곳이 있네요. 아, 여기 잔디는요, 어, 그 바이크처럼 쭉 타고 다니시면서 잔디 깎는, 예, 그곳으로 그 기계로 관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 아래쪽 말씀드렸죠. 어, 오른쪽에는 핀란드식 사우나와 황토 찜질방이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요. 왼쪽은 이제 그 본체가 있습니다. 여기 본체는 우리 매물에서 어, 동식물 관리, 아, 동식물 관련 시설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 아, 충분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수영장도 있는데 제가 오른쪽부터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음, 오른쪽에 아궁이가 하나 있습니다. 네, 아궁이가 하나 있는데 지금은 나무로 이렇게 쌓아 놓으셨고요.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기 아래쪽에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지하수 관정이 있습니다. 아, 아, 멋지지 않습니까? 네. 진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연습하셔도 되겠어요. 네. <laughs> 자, 여기 내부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안녕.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 안쪽에 보시면 보세요. 네, 정말 핀란드식 사우나. 네. 나무 향기 너무 좋습니다. 편백이. 네. 아, 숲도 있고. 자, 이거 그냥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황토방이 하나 있는데, 네, 여기는 조금 정리를 하시면 될 듯 해요. 어, 여기도 어, 뜨끈뜨끈하게 찜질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네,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특별한 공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자, 이쪽도 쭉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어, 이 소나무, 소나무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오시면 네, 여기 양어장 있어요. 낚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 양어장 쪽은 이제 우리 종중 땅과 조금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이제 점용료 드리고 십 년 동안 오백, 오백만 원 드리고 지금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아, 뒤편은 좀 어수선해 보일 텐데요. 이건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도로 확장을 잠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왼쪽은 창고고요. 오른쪽은 보일러, 기름 보일러 난방을 합니다. 보여드릴 게 많아서 조금 빨리 서두르겠습니다. 하지만 꼼꼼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동식물 관련 시설, 어, 그냥 내부는요 거의 주택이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외관은 보시면 아래쪽도 지금 벽돌로 돼 있죠. 어, 안쪽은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전체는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을 한 상태에서 징크와 목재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잘 지어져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데크가 상당히 넓죠. 네. 아, 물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아, 여기 또 수도가 또 있어요. 예, 야외 수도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오석, 예, 아주 까만 돌인데, 아, 굉장히 여기 또 고급, 예, 비싸겠죠? <laughs> 예, 고급 뭐 그렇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여튼 비싼 돌인 듯은 해 보입니다. 어, 여기서 야외에서 또 식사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 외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테이블도 있고요. 여기 테이블에 앉으시면 조금 전 보셨던 위에 우리 필드라고 할까요? <laughs> 네, 여기 정원을 이렇게 쭉 내려다 보실 수, 올려다 보실 수 있습니다. 하, 새소리와 물소리밖에 안 들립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그만 풀장이 하나 또 있는데요. 이게 또 매력적이죠? 여름이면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어닝도 있고요. 야외 조명들이 쭉 많습니다. 밤에 보시면 진짜 어, 필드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 듯하네요. 자, 이렇게 일단 돼 있는데 오늘은 좀 짧게 짧게 끊어 갈게요. 어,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방금 지금 말씀드린 요거 내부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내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 안에 귀뚜라미가 들어왔나요? <laughs> 자, 귀뚜라미 소리와 함께 합니다. 어, 내부예요. 내부 보시면 위에 편백으로 쭉 마무리되어 있고요. 어, 좌우 사방이, 아, 한 면은 뺐군요. 네, 죄송합니다. 삼면이 그냥 야외 풍경이 초록초록, 그리고 하늘이 파란, 파란색과 초록색밖에 없네요. 네. 자, 보겠습니다. 먼저 바닥 보시면요. 네, 여기 난방은 기름 보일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벽난로가 또 운치 있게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네. 자, 그리고 창호, 어, 창호 유리창도 아주 이중창 두 겹으로 돼서 또 돼 있습니다. 여기 쪽도 보세요. 여기 또 이중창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는 다락 공간이 있습니다. 저기도 어, 티비 보시면서 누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돼 있고요. 자, 여기가 욕실입니다. 욕실도 깔끔하죠. 네. 비데도 있고요. 없는 게 없어요. 자, 그 다음 이쪽이 어, 주방입니다. 주방 깔끔하죠. 네, 가정집 같아요, 진짜. 자, 여기 엘피지 가스레인지로 취사하고요. 냉장고도 들어와 있고 개수대도 큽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창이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또 바깥쪽 풍광들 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한번 보시죠. 어, 여기 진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부터 해서 여기 살짝 한번 앉고 싶은데 한번 앉아볼까요? 네. 어, 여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어, 제가 좀 이따 본체 이제 안내해 드릴 텐데, 본체에 계시다가 여기 올라오셔서 편하게 또 지내고 또 내려가시면 좋겠고요. 또 지인분들이 오시면 상당히 좋아하시는 게스트룸으로 활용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런 곳이 있네요, 진짜. <laughs> 우리 본체와 또 별다르게 떨어져 있거나 그렇지 않은데, 어, 두 곳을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냥 이곳을 이렇게 그냥 우리만 쓰기에도 좀 아까워 보인다, 그죠? 뭔가 조금 활용 방안을 고민해 보시는 거 좋을 듯 하고요. 자, 쭉 내려갑니다. 끊어서 양어장 앞쪽으로 일단 가서 또 진행을 해 드릴게요. 짧게 짧게 끊어가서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가 또 어, 조금 전 보셨던 그 별채 아래쪽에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종중 땅과 지금 어, 섞여 있는데요. 종중 땅 우리 정당하게 예, 점용료 지불하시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십 년 동안 계약을 해 놓으셨다고 하니까요. 어, 매수하신다 그래도 사용하시는 데는 예, 미리 다 납부해 놓으셨으니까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양어장인데요. 어, 여기 어, 민물장어도 풀어놓고 하셨대요. 어, 여러 가지 어, 좀 풀어놓으시고, 그리고 낚시하시는 재미도 쏠쏠할 듯 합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네. 좀 많이 풀어놓고요. 정말 자리에 앉으셔가지고 낚시하시는 재미만 해도 재밌을 듯 합니다. 개인 낚시장까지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아, 뭘 해야 되죠, 여기? 이 <laughs> 넓은 곳에? <laughs> 자, 이렇게 또 멋진 곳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거의 반 보신 거예요. 반. 아, 반도 못 보신 거네요. 조금 지루하실 텐데, 에, 어떻게 할까요? 쭉 그냥 달려갈까요? <laughs> 자, 곳곳에 보시면 야외 수도 다 나와 있어요. 자, 그 다음 여기 아래쪽까지 조금만 내려갔다가 좀 해볼게요. 자, 왼쪽에 소나무부터 해서요. 우리가 다 심어 놓은 거예요. 멋진 수형의 소나무들 조금만 전정하시고 가까, 어, 키우시기만 하면, 가꾸기만 하시면 멋지게 태어날 듯 합니다. 그리고 저기 표고버섯 키우는 참나무도 있고요. 오른쪽에는 버드나무에서부터 주목, 단풍나무 등 모든 이 나무들이 우리 매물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자, 그리고 여기 또 수도와 함께 정자까지 있어요. 이것도 관리만 하시면 아주 매력적일 듯 합니다. 자, 계속 내려갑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우리 멍멍이 친구들 여기 있어요. 안녕 얘들아. 여기 보시면 우리 멍멍이 친구들 안녕. <laughs> 착해요 아주. 조금만 기다려. 나중에 놀자. 자, 그리고 여기 창고예요. 창고. 창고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여기 창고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일단 창고 있고, 여기도 비닐하우스 창고로 쓰고 계신데요. 자, 여기는 건조장으로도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공장 넓죠? 자, 여기도 보세요. 제초기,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쪽에 당구대가 있을 정도로 여기 잘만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당구도 하시고 사계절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건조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또 여기 하나는 취미로 키우시는 조그만 닭장. 아, 조그맣진 않아요. 면적은 넓은데 몇 마리 없어요. 그냥 취미로 키우시니까. 얘들아, 꼬꼬라 꼬꼬꼬꼬꼬꼬꼬 꼬꼬라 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 반응하죠? 네, 역시 장닭입니다. 아, 순놈들이 먼저 반응을 보이고 앞으로 올라 그러는데요. 꼬꼬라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laughs> 시간만 많으면 같이 놀겠는데, 네, 이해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왼쪽에 지금 두 동에 블루베리 한 백오십 주 정도 블루베리를 키우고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어, 여러분 따셔가지고요, 뭐 온라인이나 이런 판매 하셔도 되겠어요. 백오십 주면 상당히 많은 겁니다. 양도 많고요. 자, 이쪽 보이시죠? 아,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어, 사과부터 해서요, 복숭아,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예. 아, 진짜? <laughs> 그 다음 이쪽은 이제 완전 말 그대로 텃밭입니다. 고추 뭐 없는 거 없습니다. 이야, 배추부터 해서 이 공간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위쪽에서 한번 보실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이십니까? 네. 자, 일단 이 정도 여기까지는 보여드리고요. 자, 우리 멍멍이 친구가 또 있네요. 에이, 우리 아까 사이좋게 지냈잖아. 지금 보시는 여기가요, 은목스입니다. 은목스가 아주 큰 수형의 은목스가 있고요. 자, 여기 뒷바, 뒤쪽으로 통해서 살짝 한번 가볼게요. 오늘 매물 본체 뒤편입니다. 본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자, 본체 뒤편에도 텃밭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쪽 한번 보세요.
아, 정말 넓습니다. 오늘 매물은 아, 매수하신다 그러면 농사를 그냥 전적으로 지으실 분한테도 아주 큰 도움이 될 듯 하고요. 자, 이쪽 공간 또 있어요. 네. 음, 아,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긴 또 딸기도 있고요. 자, 오늘 매물 뒤편, 본체 오른쪽이 본체 뒤편이 되겠고, 왼쪽은 이제 황토방이 또 있습니다. 자, 황토방 보여드리기 전에 주변 살짝 한번 더 체크해 드리고요. 자, 여기 또 텃밭 또 있습니다. <laughs> 텃밭 진짜 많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아궁이가 하나 있고요. 자, 또 이쪽으로 갑니다. 네. 아, 여기 텃밭이에요, 텃밭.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별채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원 쪽 살짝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정원이 상당히 넓죠? 네, 잔디도 맛, 맛도 크고요. 이쪽에 또 정원이 또 있어요. 텃밭, 정원, 뭐 창고, 텃, 아우 진짜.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조금 아, 제가 급하게 서두르는 것 같지만 너무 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본체 여기에요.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고 자갈마당으로 주차장도 다 확보되어 있고요. 아주 편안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별채 내부, 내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별채인데 어, 고양이가 도망을 가네요. 자, 외벽 보시면 온벽돌로 해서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여기 별채가요, 어, 차, 황토벽돌 두 장에다가 안쪽에도 또, 어, 단열할 수 있는 왕개라든가 참숯 이런 것들 다 넣어놓았습니다. 아주 두텁게, 예, 해놨습니다. 면적도 꽤 넓어요. 어, 한 일곱, 여덟 평 정도로 돼 보이는데, 자, 이렇게 편백과 밑에 바닥도 황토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 전망 쭉 보이도록 해놨고요. 여기서만 계셔도 또 뭐, 그죠? 힐링 다 되실 듯 하네요. 자, 이렇게 별채 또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본채 쪽으로 살짝 한번 가볼게요. 으쌰. 자, 요렇게 일단 쭉 되어 있습니다. 오늘 좀 시간이 많이 걸릴 텐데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여기도 앞쪽에, 어, 그늘 평상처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태양광 있고 주차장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본체 쪽에 데크 이쪽은 어, 화강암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벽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 앞쪽에 이제 데크로 좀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일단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본체 마지막으로 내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 쪽입니다. 오른쪽에 어, 타일, 아래쪽도 타일이고요. 왼쪽에 한샘에서 제작을 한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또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고요. 자, 통과합니다. 자, 이렇게 통과하면 나타나는 곳들 위치부터 좀 짚어드릴게요. 오른쪽에 큰 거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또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자, 그리고 뒤쪽 다용도실과 주방이 있고요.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욕실, 그리고 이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방이 총 세 개죠. 일 층에만 그래요. 자, 욕실은 두 개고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거실 볼게요. 자, 보시죠. 어, 직접 거주를 위해서 정말 꼼꼼하게 지으셨어요. 동생분께서 어, 건축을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집을 우리가 직접 지었다고 보시면 돼요. 얼마나 꼼꼼하게 지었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일단 자, 빠르게 진행을 해드리고, 그리고 대신 꼼꼼하게, 네, 말이 안 맞지만 <laughs> 자, 오른쪽 보시죠. 벽면에 아주 고급스러운 돌 느낌의 타일을 다 부착을 해놨습니다. 전체적인 톤은 굉장히 밝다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자, 밑에 바닥은요, 장판으로 다 해놓으셨습니다. 네, 장판으로 해놓으셨고, 자, 위에 천정, 우물형 천정, 엘이디 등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어, 중간중간에 대리석 같은 까만색, 블랙으로 포인트를 다 잡아놨습니다. 자, 몰딩은 가장자리 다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창호가 아주 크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 창호가 다 나와 있는데, 여기 창호는요, 케이씨씨, 예, 케이씨씨의 이중 창호로 되어 있고, 두께는 거의, 어, 삼십 센티미터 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 전망을 다 확보를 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 보겠습니다. 어, 왼쪽에 이런 데 포인트가 또 있네요. 그죠? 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어, 주방입니다. 주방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역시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엘피지 가스, 어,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식탁 자리도 여기 있고요. 네. 자, 그 다음 냉장고 자리 여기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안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안방 보시죠. 안방에 창이 두 개가 나 있는데 모양이 좀 틀리긴 하지만, 그죠? 이색적이죠? 창호 역시 케이씨씨로 아주 두껍게 되어 있고요. 자, 넓습니다. 아주 넓게 되어 있어요. 네. 자, 그 다음 이쪽에 오시면 네, 욕실입니다. 이 안방 그냥 욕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크진 않습니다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자, 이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 자, 이쪽으로 작은 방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이쪽도 그냥 집만 보세요. 장롱 하나가 이쪽으로 와 있죠. 자, 여기 집은 보지 마세요. 구조만 보세요, 여러분. 이쪽 안쪽에는 어, 드레스룸을 이쪽으로 예, 시스템 행거 넣으셔가지고 네, 하셔도 될 듯해 보여요. 자, 그 다음 공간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갈게요. 자, 이쪽이 다용도실입니다. 자, 세탁기가 있고요. 어, 각종 수납 선반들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런 어, 옛날 집에서 쓰시던 예, 장식장도 여기 와 있어요. 그리고 자, 여기 이제 그릇 전문점이라고, <laughs> 예, 그릇, 그릇 전문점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laughs> 예, 다양한 어, 가정용품들 다 예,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넓어요. 또 하나 더 또 있습니다. 자, 이쪽 부분도 무지막지하게 넓습니다. 자, 보시죠. 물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됐고요. 아, 자, 아우, 진짜 넓습니다. 창고가 그렇게 많은데도 여기도 창고처럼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네. 자, 계속 갑니다. 자, 우리, 아우, 우리 댕댕이들이 오늘 그냥 신나게 고함 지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오시면 가족 욕실입니다. 가족 욕실. 자, 보이시죠? 네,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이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침대 들어오고 공간 확보되어 있고, 어, 맑은 천의 물이 쭉 내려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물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맞은편에 어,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선반이나 이런 거 제대로 좀 정리하면 여기도 옷을 넣을 수 있도록, 그죠? 예, 행거 이런 거 설치하시면 또 괜찮겠네요. 어, 공간은 여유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은 다 보여드렸죠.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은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은 이제 어머님하고, 어, 계속 기거하시고 이제 자녀분들은 오시면 여기 이 층에서 머문다고 하시는데, 자, 볼까요? 자, 여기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쪽 공간 서재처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또 분리된 형태로 문을 달아놨죠. 예, 그냥 노출된 거실이 아닙니다. 여기 거실인데, 어, 방처럼 사용하고 계십니다. 침대 놓고요. 공간 아주 넓어요. 보시면 위에 편백으로 또 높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앞에 테라스, 예, 이 층 발코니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비바람 또 들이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꽃이나 화분 같은 거 키우셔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보시면 네, 여기 충분히 또 기거하실 수 있어요. 공간 나오고요. 자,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자, 이쪽에 욕실이 또 있습니다. 꽤 크죠? 여기도 네, 이 층 별도 공간 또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이제 어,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겠어요. 여기도 옷을 전체 쭉 넣으셔도 되겠어요. 길쭉하게 생기긴 했습니다만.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충분히 검토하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